사울 왕이 세 아들과 함께 전사했다. 아, 요나단도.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 헌신적 믿음과 영적인 거룩함이 있었다. 하지만 사울의 패역이 너무도 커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리진 못하였다. 남유다 요시야 왕 때의 상황과도 같다. 요시야는 철두철미한 종교개혁을 행한 자였다. 그는 유월절을 얼마나 성심껏 지키게 했는지 그전까지 흐트러졌던 절기를 사사 시대부터 이렇게 지킨 때가 없었다. 하지만 열왕기하 기자는 어떻게 기록하였나? 열왕기하 이십삼 장을 보자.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하나님께서는 므낫세 왕이 행한 모든 악 때문에 유다에 대한 분노를 돌이키지 않으셨다는 것이다. 요시야 왕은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맞서다가 므깃도에서 전사하고 말았다. 선한 자, 믿음의 사람, 용감하고 다윗을 살려주었고 왕의 자리도 의로운 친구에게 내어주기에 머뭇거림이 없었던 요나단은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하였다. 허망하게 말이다. 사울이 왕이 될 때 이미 천부장일 정도로 지휘력과 백성에게 인정을 받은 자였다. 그는 철저한 신앙인이었다. 호위병 하나를 데리고 블레셋 진지에 가서 이십 명가량의 블레셋군을 죽이고 큰 승리를 거둘 때 요나단은 그 호위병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누구가 무서운 적들과 마주하고 있을 때 이 같은 용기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겠는가? 요나단은 하였다.
그는 덕망 있는 지도자였고 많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았으며 따뜻한 심령의 소유자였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큰 뜻을 헤아릴 줄 아는 폭넓은 사람이었다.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였으되 요나단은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 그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였다. 그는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다윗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었다. 그가 어떤 인품의 사람인지 아버지 사울을 피해 도망하는 다윗에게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고 한 것을 보면 짐작할 수 있다. 요나단의 삶은 허망했던가? 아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길을 예비하였다. 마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것처럼 말이다. 그는 구약의 세례 요한과 같은 존재였다. 모든 것을 다윗을 위하여 준비하였고 그가 등장하자 조용히 그 길에서 비켜섰다. 아무런 미련도 없이 어찌 보면 가장 큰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잘 되는 것을 보고 감격하며 사라져갔다. 요나단으로 인하여 다윗의 시대가 열렸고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가 이루어졌으며 요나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강림하신 것이다. 요나단의 삶은 허망했던가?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로 돌아간다. 아니, 사무엘 선지자가 뿔에 기름을 담아 다윗에게 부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방랑과 유랑을 끝내고 말이다. 요나단은 다윗의 그 길에 디딤돌이었다. 시내가의 정겨운 징검다리를 보라. 물 위에 드러난 것이 다인가? 아니다. 그 밑에도 크고 작은 돌들이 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물 밑에서 받쳐준 디딤돌들이 있는 것이다. 물 위에 드러난 것은 물 밑에 디딤돌로 인하여 나타난 것임을 우리는 안다. 아, 요나단이여.